이 원스톱 서비스 받으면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알게 돼요.
네. 음.
조상 땅 찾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재산을 받은 게 하나도 없는데 상속세를 대신 냈다는 말은 뭐냐면요, 그걸 우리는 증여라고 합니다.
음. 음.
어쨌든 그 주택을 받는다라는 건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비과세라 생각했는데 비과세를 이제 못 받는 경우가 생기실 수도 있고.
우리나라 상속 세금이 OECD 평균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편이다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OECD 통계가 나왔는데 우선 1위입니다.
네.
예. 이게 총 조세 비율이라고 있습니다. 1년에서 그 나라에서 세금이 걷히는 것을 100으로 봤을 때 상속세가 대한민국이 한 2.42% 정도.
음. 네네.
사실 세금의 대부분은 이제 부가가치세, 소득세, 법인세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OECD 평균이 0.42예요. 딱 5.7배 정도 나오더라고요. 최근 통계가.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부간의 공제 자체가 한 150 정도예요.
네네. 아.
150억, 150억에서 300억 정도.
음. 와.
예.
네네네.
대한민국 이제 공제가 5억 원이니까 좀 차이가 클 수 있죠.
네네네.
자, 그러면 상속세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뭐 생전에 미리미리 좀 증여를 해놓는 게 좋다라고 좀 이야기 되잖아요.
예.
모든 재산에 적용되는 상황인가요?
부모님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제가 우스갯소리로 제 거 유튜브 이렇게 좀 계속 켜놔라.
음.
<laughs> 인셉션에 시간이 걸린다.
아, 네네네.
<laughs> 천천히 스며들어야 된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제가 말씀드려 무작정 좀 큰 거 주라고 하는 건 아니고 자산 현황에 맞춰서, 그러니까 막 20억짜리 한 덩어리가 있으면은 아 그거 주면 안 되죠.
네네네. 네. 음. 음.
주도권이 뺏기니까 막 주면은 효도 안 한다 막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음. 음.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여유가 되는 면에서는 좀 줘라. 왜냐면은 여유가 있어야지만 선생님도 그 노후 생활도 하고 그러니까 자녀가 좀 스타트를 좀 할 수 있게는 좀 해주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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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은 사실 결혼 평균 자금이 뭐 3억 3천만 원이라고 이제 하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일반적인 직장인들의 연봉은 사실 한 3,400만 원 정도라고 하니까 사실 뭐 스타트를 아예 못 해버리니까.
네. 네네. 네네네.
제가 경험담 느꼈던 거 말씀 좀 드려보면 상속세 분들도 나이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국세 통계에도 나와 있습니다.
네네.
80대 이상 상속이 53% 정도 됩니다.
아, 네네.
70대까지 합치면 거의 7, 80%고요.
음.
상속인들이 젊지가 않아요.
음.
생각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음.
그분이 700억 원 가지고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상속세가 이제 280억 원 정도.
아이고.
예. 상속인 분이 나이가 60세였어요. 환갑.
아.
그래서 환갑 받으시는 그분이 첫 번째 질문이 나 죽으면 상속세 얼마 나와요 해서 400 이제 20억 받고 돌아가시면 200억 정도 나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허탈한 표정과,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얘기를 좀 하셨어요.
음. 음. 음.
난 미리 받았으면 좋았을 것 같다.
아.
많은 돈이 아니라 30, 40대 때 하다못해 몇 억이라도 받아서 내가 좀 사업을 좀 더 원활하고 쉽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걸 못했던 게 좀 남는다.
음. 사업을 할 수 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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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네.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여유가 되면 조금은 주시면 좋았을 텐데 하다못해 상속세에서도 빠졌을 테니까.
그렇죠.
예, 이런 점이 좀 아쉽죠.
네. 저희 또 어떤 사연이 좀 들어와 가지고요. 우리 세무사님 오신 김에 한번 이 사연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
자, 한번 제가 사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편이 세상을 떠나면서 3억 원짜리 임대용 원룸 아파트 4채, 5억 원짜리 전원주택, 토지 3억 원, 예금 2억 원을 합쳐 총 22억 원의 재산을 남겼습니다. 자녀들이 부동산을 상속받으면 나중에 가치가 오를 것 같아서 임대형 원룸 아파트와 3억 원짜리 시골 땅은 각각 아들과 딸에게 나눠주고요. 전원주택과 예금은 제가 상속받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자녀들이 아직 어리고 다른 재산도 없어서 상속세를 낼 돈이 없는 상황인데요. 두 자녀의 상속세를 제가 대신 내줘도 되는 건가요? 자, 이렇게 사연이 왔어요. 일단 뭐 이 사례자분 같은 경우에는 상속세가 좀 어느 정도 좀 예상이 좀 되실까요?
우선은 이제 재산에 대해서 몰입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첫 번째로는 채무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전원주택에서 이분이 실거주하고 있으면은 이 전원주택을 사기 위해서 은행에 근저당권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임대용 원룸 아파트는 거의 100% 임대니까 임대 보증금이 있을 거거든요.
네. 네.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100% 아마 이제 가액이 얼마 정도는 채무가 형성돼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채무가 지금 아예 없다고 가정을 한번 해봤어요.
네.
채무가 없으면 22억 정도인데 거기에 이제 배우자가 있는 상태니까 배우자 기본공제를 아주 5억만 딱 적용해 보는 거예요.
네. 음, 10억?
일괄공제 5억 원, 배우자 기본공제 5억 원. 그래서 10억 원을 차감하고 양도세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 한 3억 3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음, 네네. 아,
여기에 사실 하나를 더 공제를 했어요. 예금에 대한 금융재산 상속공제라는 게 또 있습니다.
아, 음, 아, 네네.
그거는 이제 2천만 원 이하는 총액을 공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10억 원까지 중에서 20%를 공제해 준대. 예, 2억 원 max로.
20%, 그럼 네, 2억 원이면 이제 이분은 한 4천만 원 정도 공제를 받은 거군요.
맞습니다. 예, 그 정도의 공제를 적용을 한 상황이고요.
네.
근데 배우자를 최대 공제를 적용을 받아보자 라고 하면은 상속세가 한 1억 5천 정도로 줄어요.
음, 네.
결국은 배우자에게 이 상속재산에서 배우자 상속공제 액수를 이제 받을 수 있는 그 max가 있는데요.
음,
그 max까지 줬을 때를 계산해 보니까 이 정도 나옵니다.
음, 아, 네네.
그 금액이 얼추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네. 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법정 상속지분.
네네.
그 정도가 약간 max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네.
대부분의 분들은.
네. 배우자는 1.5배, 자녀는 1배 이렇게 받아서 계산을 하는 건데 최대한 많이 이제 배우자한테 몰아주는 상황인 말씀하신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22억에다가 3.5분의 1.5를 하니까 이게 한 42.48% 정도 나오는데요.
음,
이게 한 9억 4,200 정도더라고요.
음, 음,
이 정도를 배우자에게 주면 배우자 상속공제를 max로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공제가 아까 기본 공제인 5억 원보다 9억 4,200이니까 4억 4천 정도 더 받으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세금이 한 반절 정도로 확 줄어드는 거죠. 근데 지금 사연에서는 사실 전원주택 5억 원과 예금 2억 원을 가져가시니까 사실 배우자 상속공제보단 작은 액수인 7억 정도를 가져가셨기 때문에 상속세는 사실은 한 2억 3천 정도 나오세요.
네. 네네. 음, 음, 아, 네네네. 자, 만약에 이분이 뭐 일단 세금은 일단은 이 정도 뭐 낸다라고 생각했을 때 문제가 어머니가 자식의 세금을 대신 내준다. 이거 괜찮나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나요?
예. 그게 오히려 상속세를 줄이는 효과도 줍니다.
아, 그래요?
예. 첫 번째로 이분이 받으신 금액만큼은 상속세를 낼 수 있어요.
음,
상속인들은 자기가 받은 재산만큼은 상속세를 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음, 네네.
근데 얼추 지금 7억 정도 받았는데 7억 받았을 때 상속세가 아까 2억 3천 정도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러면 이 2억 원의 예금으로 전부 다 상속세를 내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음, 네. 음, 음. 아, 네네네.
근데 어떤 그럼 세금이 줄어드냐?
음, 음,
배우자분이 그러면 추후에 또 돌아가신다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 아내분이 돌아가실 때는 배우자 상속공제를 못 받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일괄공제 5억 원만 적용을 받거든요.
음,
그러면 7억 원 있는 상태에서 5억 원을 공제를 받으면 2억 원에 대해서 원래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지금 7억 상태에서 2억 원을 상속세로 다 내버렸기 때문에 추후에 돌아가셔도 상속재산은 5억 원밖에 안 되니까 미래에 결국은 아내분, 어머니의 상속세가 확 줄어드는 거죠.
음, 음, 음. 다, 네. 네. 음, 음. 아, 네네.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사실은 상담할 때도 어머님을 활용을 해서 배우자 상속공제 최대로 받고 그 받은 것에서 어머니가 상속세를 최대한 내는 걸로 해서 상속재산을 줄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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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시뮬레이션을 두 번을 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배우자 상속공제가 있을 때 사실은 그걸 활용하는 게 더 유리한 게 배우자 상속공제를 활용 안 할 수도 있겠죠.
음, 음,
근데 자녀들한테 가고 그 배우자의 상속이 펼쳐졌을 때 그 세금은 생각보다 항상 적어요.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배우자 상속공제를 항상 좀 최대로 받고 그분이 최대한 세금을 내고 그 다음에 다시 재차 혹시나 상속이 펼쳐지면 받는 게 대부분의 시뮬레이션 상에는 더 절세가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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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릴게, 만약에 가정을 해서 어머님이 하나도 안 받았는데 상속세를 본인이 갖고 있는 걸로 냈다.
아, 네. 그럼 어떻게 되죠?
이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재산을 받은 게 하나도 없는데 상속세를 대신 냈다라는 말은 뭐냐면요, 다른 상속인이 내야 될 상속세를 대신 낸 거잖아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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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우린 증여라고 합니다.
아, 네.
예, 그러게 가끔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어차피 나도 재산 많다. 나 하나도 안 받을 거고 너희들 상속세도 내주겠다.
음.
그게 예를 들어서 3억이다 그러면 자녀들한테 1억 5천씩 증여해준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혹시 뭐 임대사업자나 다주택자처럼 주택을 좀 여러 채 좀 보유하신 분들, 이분들 뭐 혹시 상속세 절세하는 방법이 좀 있나요?
방금 사연도 마찬가지인데 임대용 원룸주택이 4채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개인적으로는 2채씩 가져가시면 안 좋을 것 같다.
음, 어,
한 분이 한 채를 가져가고 한 분이 세 채를 가져가는 게 나을 수도 있다.
1주택자 비과세를 받고 한 분은 그냥 다주택자로 몰자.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머님은 전원주택 가져갔으니까 그걸로 1세대 1주택 비과세도 받을 수 있을 거고, 결국은 미래의 처분까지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어쨌든 그 주택을 받는다라는 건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취득 단계랑 보유 단계랑 처분 단계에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 취득할 때랑 보유할 때는 5년간 주택 수에서는 빼줍니다.
음, 음,
그러니까 주택 수에서 빼준다는 말이 뭐예요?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내가 종전에 주택이 한 채가 있었고 상속주택을 예를 들어서 그냥 100채를 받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네.
그러면 그 다음 주택을 취득을 할 때 우리는 주택수가 지금 조정대상 지역이냐 비조정대상 지역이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결국은 3주택 이상이면 중과세를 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100채를 다 빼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 채만 있었고 그 다음 주택을 취득할 때는 두 번째 주택으로 봐주겠다.
음.
그게 주택수에서 제외해주겠다라는 표현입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보유세인 대표적인 이제 종합부동산세 때는 주택수에서는 빼주지만 그 과세 표준을 빼주진 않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왜 내가 세금을 내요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카운팅만 빼주는 거지 그 과세 표준 전부 다 합쳐서 이제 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고민하셔야 돼요.
음. 음. 아, 네.
그리고 이제 양도소득세에서도 사실 제일 민감하시죠.
음.
그래서 종전주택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상속받으면 이 종전주택을 팔 때는 사실은 아 이거 본인이 의도하지 않게 받은 거니까 이건 주택수에서 빼주고 비과세를 받게 해주겠다.
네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주택이 여러 채면 이 주택수에서 빼주겠다라는 주택은 딱 한 채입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주택이 거의 5채를 받으셨잖아요.
음.
이 중에서 딱 한 채만 이 적용을 받습니다.
음.
이걸 이제 세법에서는 선순위 상속주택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뭐 거주기간이 제일 많았고 보유기간이 제일 많았고 이런 걸 따지는데 결국은 한 채만 이걸 적용받으니까 그걸 누가 가져갈지를 고민을 또 잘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비과세라 생각했는데 비과세를 이제 못 받는 경우가 생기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임대주택이라고 하셔서 임대주택에 대한 말씀을 또 드릴 수 있는데 민간임대주택 특별법상 임대주택이 따로 있습니다. 이건 이제 선택인데 상속이 펼쳐지면 이거를 승계를 할지 말지를 고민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사업자 승계를 말씀이시죠?
예. 이걸 승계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등기를 할 수 있거든요.
네네.
근데 내가 승계를 안 하겠다 그러면 결정을 잘 내리셔야 되는 게 다른 세제적인 혜택은 앞으로는 좀 포기를 해야 되겠지만 이걸 바로 팔겠다 하시는 분들은 승계를 안 받는 게 낫겠죠.
음.
만약에 그냥 양도를 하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그 상대방이 포괄적 승계를 하지 않는 이상에는 과태료가 이제 3천만 원씩 나와버리니까 이제 이게 이분이 되게 이 케이스에 적합한 게 이건 과태료가 최당 3천만 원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임대용 원룸이 지금 아파트가 4채라고 하셨으니까 1억 2천이 과태료가 나올 수도 있어서 이런 분들은 좀 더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아들하고 따님이 임대용 원룸주택 가져가신다 그랬는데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나는 주택 청약을 고민하고 있었다.
아, 네네네. 네, 치니까. 음. 음. 네.
뭐 결혼을 해서 지금 특별 분양이나 이런 걸 고민하고 있었다 그러면 아 그럼 청약 등 불리한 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빨리 양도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나는 안 받겠다라고 하거나 그런 식의 조율을 아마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네.
혹시 상담하시면서 뭐 되게 이런 부동산과 관련된 상담 뭐 재밌는 어떤 사례 같은 건 없었나요?
사실 여기 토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이게 원스톱 서비스 받으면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알게 돼요.
네. 음.
근데 원스톱 서비스 받으셨을 때 제가 정말 놀란 케이스 중에 하나가 땅끝마을 해남에서 상속이 펼쳐지셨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분은 사실은 상속세를 고민할 정도가 아닌 경우가 많은 게 뭐냐면, 대한민국의 상속세가 1년에 한 2만 건 정도라고 치면은 15,000건이 서울 경기예요.
네.
다른 지역은 아주 적거든요.
아, 네네.
그분의 원스톱 서비스 내역, 토지 내역이 압구정동 땅이 있었던 거예요.
압구정이요? 서울의 압구정?
예, 알고 봤더니 이게 타고 타고 올라가니까 증조부 분 거였냐 말았냐 이걸 이제 지금 따지는 거였어요.
네. 아, 굉장히 좀 오래됐었는데, 네.
예. 우선은 그 기록에 나왔다라는 거에서 놀랬고, 그 다음에 그 기록이 이제 지금 효과가 있느냐, 취득시효라는 제도가 또 있기 때문에 압구정동 땅을 누가 내버려 둔다?
네. 네.
이거는 거의 뭐 제가 봤을 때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
네, 네.
예, 거의 그런 정도의 생각이 들 정도니까.
그렇죠. 그래서 취득시효라 하면 20년간 평온 공연하게 사용하면 아예 소유권이 넘어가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다음부터 그분이 고민을 하시기는 했는데 아마 쉽사리 그 소유권을 다시 가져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 않았을까. 예.
와.
그래서 이게 상속이 펼쳐지기 전에도 사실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조상 땅 찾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네. 조상 땅 찾기요?
예.
네, 어휴, 어떻게 하는 거죠?
조상 땅 찾기 서비스는 사실은 일반적으로 이제 시군구청에 아마 토지과나 뭐 지적과 가면 나오는데요.
네네.
조상이 갖고 있었던 땅이 뭐가 있었는지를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그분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 목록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뭐 이런 것이 예전에는 유행이어가지고 우리 조상님 땅 좀 찾아봐야겠다 해가지고 막 가셔가지고 막 찾아보시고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아,
이게 언제 많이 했었냐면요. 부동산 특별조치법 때. 그게 그거지 않습니까? 이게 이 내 부모님 땅은 맞는데 상속이나 이런 것들의 등기에 정리를 안 해서 도저히 소유주가 누군지가 확정을 못 하고 있었을 때, 근데 내가 계속 이 땅에서 자고 쓰고 있는데 그러면 이 땅을 어떤 소유주로 픽스를 시켜주겠다, 등기를 정리를 해주겠다라는 그런 제도를 한 10년에서 15년에 한 번씩 하니까 그때 확인차 조상 땅 찾기 서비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연말정산 같은 간단한 세금 개념이 아닙니다. 사실은 통장 거래 내역에서 거래 내역은 안 봐요. 절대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아.
증여는 10년이라고 정해져 있진 않아요. 당연히 과세관청에서는 이상하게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증여세 세무조사로 포착되는 경우가 많으세요.